신랑 신부 어, 정말 축하하고요. 지금까지 잘 키워주신 예, 부모님께 늘 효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예. 어, 두 분은 이제 <clears throat> 하나님 앞에서 어, 서약을 하겠습니다. 예, 신랑 신부 같이 예, 서약을 할 때 제가 읽을 때 예, 네 하고 씩씩하게 예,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 최동호 군과 신부 김희정 양은 어떤 경우라도 사랑하고 존중하고 특별히 어른을 또 공경할 줄 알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? 네! 예, 여러분 다 들으셨죠? 예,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어, 주례자로서 오늘 어, 신랑 최동호 군과 신부 김희정 양, 어, 또 하나님 앞에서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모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로 굳게 맹세하는 이 엄숙한 자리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예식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. 이제 결혼이라는 아주 숭고한 하나님의 축복 속에 한 가정을 이뤘기 때문에 이제 두 분은 서로 노력을 해야 합니다. 이럴 때 기쁨이 찾아오는 것입니다. 이런 아름다운 가정. 어, 이 모든 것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신앙을 가졌고 기도하는 가정입니다. 서양 속담에 바닷가에 갈 때는 한 번 기도해요. 그리고 전쟁터에 나갈 때는 두 번 기도해요.
예식장, 결혼 예식장에서 걸어갈 때는 세 번 기도해라. 그만큼 어, 믿음과 신앙이 필요합니다. 이제 두 분은 끝까지 이 아름다운 가정을 지키시고 특별히 지금까지 키워주신 부모님께 늘 효도하는 마음 잊지 마시고 정말로 축복받는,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